앗녕하세요 여러분, WWE 전문 유튜버 뚱입니다. 자, 오늘자 WWE 뉴스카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2021년 1월 8일입니다. 자, 오늘자 첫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데미언 프리스트의 call-up 취소 이유입니다. 자, 하루 전에 흥미로운 소식이 제기됐었습니다. 바로 데미언 프리스트가 주요 명단에 합류할 예정이라는 소식이었죠. 또한 데미언 프리스트가 지난주 스맥다운 TV쇼에서 원래 케빈 오웬스를 돕는 역할로 출연할 예정이었지만 갑자기 그 계획이 취소됐었다는 정보도 있었습니다. 자, 이번 주 목요일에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데이브 멜처는 데미언 프리스트의 스맥다운 데뷔가 불발된 그 이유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자, 내부 이야기에 따르면 데미언 프리스트가 갑자기 친구로 도움을 준다는 그 각본 계획을 케빈 오웬스가 반대했었다고 합니다. 케빈 오웬스는 자신과 데미언 프리스트 사이에 개인적인 연관성도 없는 데다가 지금까지 자신이 TV쇼에서 도움을 받지 않는 선역 캐릭터였기 때문에 본인이 남에게 도움을 받는 것은 지금 흐름상 말이 안 된다라고 느꼈으며, 케빈 오웬스와 함께 일하고 있는 로만 레인즈 역시 데미언 프리스트의 각본 개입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케빈 오웬스의 의견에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데미언 프리스트에 관련된 기존 계획은 폐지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한편 데이브 멜처는 데미언 프리스트가 main roster에 합류할 예정인 것은 맞지만 본인이 취재한 바에 따르면은 데미언 프리스트의 로 브랜드 합류 소식을 들었다고 합니다. 스맥다운 브랜드 데뷔가 일단은 불발됨에 따라서 데미언 프리스트의 main roster 데뷔 계획이 다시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데미언 프리스트의 주요 명단 승격 상황에 대해서 지금 당장은 100%로 확정할 수 있는 것은 좀 없는 것 같다라는 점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자 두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또 다른 call-up입니다. 자, 데미언 프리스트의 main roster 합류 가능성이 지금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NXT 슈퍼스타의 주요 명단 승격 소식이 보도됐습니다. 바로 리아 리플리의 이야기입니다. 자, PW 인사이드의 최신 단독 보도 내용에 따르면 이번 주 New Year's Evil 특집 NXT TV쇼에 출연을 해서 라켈 곤잘레스에게 패배했던 리아 리플리가 사실은 마지막 NXT TV쇼 출연을 이번 주에 했던 것이었다고 하며, 이제 로가 됐든 스맥다운이 됐든 리아 리플리는 조만간 주요 명단 슈퍼스타로서 이제 팬들에게 얼굴을 비출 수 있게 됐다라는 내부 정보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자, 리아 리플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main roster call-up을 좀 할 것 같다, 좀 강력한 후보로 이름이 자주 언급된 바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NXT Women's Championship을 내려놓은 뒤부터 다소 애매한 시기, 좀 정체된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main roster 합류가 리아 리플리의 WWE 경력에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자 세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애드리브의 중요성입니다. 자, 이번 주 로 TV쇼는 누가 보더라도 좀 부자연스럽게 종료가 되고 말았었습니다. 드루 맥킨타이어와 골드버그가 좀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생방송이 종료가 됐었는데 전체 진행 순서와 생방송 시간 배정이 좀 맞지가 않았었죠. 자, 파이트풀의 최신 단독 보도 내용에 따르면은 생방송 종료가 임박한 상황에서 WWE 내부는 초긴장 상태였고 골드버그가 이제 무대를 떠나서 링 위로 향할 때 무대 뒤에 있던 WWE 제작진은 골드버그가 방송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좀 이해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골드버그가 원래 대본 분량을 즉흥적으로 줄여서 말을 조금 적게 해주길 희망하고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골드버그는 사전에 좀 숙지한 그 대본 그대로를 읽어버렸습니다. 결국에는 생방송 종료 시간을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행 순서가 중간에 끊기는 일종의 방송사고가 벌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하지만 이번 사태에 대해서 골드버그만 좀 탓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방송 종료가 좀 부자연스러웠던 것은 좀 여러 가지 좀 이유가 존재하기 때문에 WWE 내부에서는 골드버그의 순발력이 조금 아쉬웠다, 그냥 이 정도 조금 아쉬워할 뿐이지 골드버그를 비난하거나 탓하지는 않는 분위기라고 하네요. 자, 오늘자 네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무관중 로얄럼블 가능성입니다. 자, WWE는 이제 로얄럼블 pay-per-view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트로피카나 필드로 이제 옮겼고 현장에 이제 실제 관중을 두고 좀 행사를 진행하길 원하고 있는데 이전에 뭐 보도해드린 바와 같이 플로리다 주 내에 지금 코로나19 규제까지 완화가 되면서 사실은 유관중 로얄럼블 pay-per-view 개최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었는데 지금은 상황이 조금 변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지역 전문 리포터이자 좀 유명 리포터인데 이 존 알바라고 하는 분이 본인의 팟캐스트를 통해서 지금 당장 WWE가 로얄럼블 pay-per-view 유관중 개최 계획을 철회했다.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기준으로 플로리다 주 내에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무려 17,783명이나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WWE 입장에서 트로피카나 필드의 현장에 관중을 입장시키는 것이 조금 무리라고 판단했다라는 내부 소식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존 알바는 프로레슬링 업계, 특히 WWE의 계획이 시도 때도 없이 바뀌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유관중 개최가 되느냐 마느냐 이 문제는 pay-per-view가 시작하기 직전까지 좀 지켜볼 여지가 있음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오늘자 간추린 소식 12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각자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관련 내용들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